마이클 린드셀의 철학과 명언. 마이클 린드셀은 투자 운용사 린드셀 트레인의 공동 창립자로 희귀한 기업을 발굴하여 장기 보유하는 전략으로 유명하며 린드셀 트레인은 영국을 대표하는 장기 가치 투자 운용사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Having recently spoken with Nick Train, delighted to say that his
그의 투자 철학은 장기 보유, 희소성, 품질 중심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된다.
set
그는 우리는 훌륭한 기업의 오랜 파트너가 되고자 한다고 말한다.
global
핵심 원칙은 다음과 같다.
Michael co-founded
브랜드, 지적 자산, 충성도 있는 고객 기반을 보유한 기업을 선호한다.
company's
회전율이 낮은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며 단기 시장 흐름보다는 장기적 기업 가치에 집중한다.
Michael has over 30 years
경영진의 자본 배분 능력을 중시하며 내부자 지분율도 핵심 분석 요소로 본다.
spent 7 years
시장의 과도한 반응이나 비이성적 공포를 기회로 삼는 역발상 투자자적 면모도 지녔다.
then in London,
그는 투자의 본질은 변화가 아니다, 일관성이라는 믿음을 바탕으로 트렌드나 유행보다 본질에 집중한다.
GT. GT
그의 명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좋은 기업을 찾은 뒤 가능한 한 오랫동안 보유한다. 가장 위대한 투자자는 자주 움직이지 않는다. 주가는 감정이지만 기업은 현실이다.
Director,
단기 성과를 예측하려 하지 말고 기업의 본질을 이해하라.
Scimitar, Hong Kong.
희귀성은 자산이다. 좋은 기업은 시간을 친구로 만들고 나쁜 기업은 시간을 적으로 만든다. 시장은 비이성적일 수 있지만 기업은 숫자 위에 서 있다.
Zoology.
투자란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이다. 우리의 목표는 기업의 파트너이지 트레이더가 아니다.
So more work. Thank you.
변화하지 않는 신념이 최고의 방패다. 린드셀은 장기 자본의 미덕이 사라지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한다. 그는 앞으로도 린드셀 트레인을 단기 수익이 아닌 철학을 가진 자본의 상징으로 유지하고 싶어하며 젊은 투자자들에게 속도보다 방향을 중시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한다.
So
마이클 린드셀은 투자 세계에서 숨은 철학적 장기 투자자다.
exactly did
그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일관성과 신념을 통해 성공적인 트랙 레코드를 만들어왔다.
You do long
그의 생애는 속도보다 깊이, 효율보다 의미를 추구하는 투자자의 전형이라 할 수 있다. 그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수익률이 아니라 투자자에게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통찰일 것이다.
row.